자, 매개 변수 세타로 나타낸 곡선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 이것 위에 점 P에서의 접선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 그러니까 X절편, Y절편이죠. 그것을 각각 A, B라고 했을 때 선분 AB 길이 구하여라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선분 AB 길이 구하시려면은 AB를 구해야 되는데 그 AB가 뭐냐? X절편, Y절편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X절편, Y절편을 구하기 위해서 X에다가 0을 넣고 Y에다가 0을 넣어서 X절편, Y절편을 구할 건데 문제는 뭐냐면은 X에다가 0, Y에다가 0을 넣을 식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 접선이 일단 접선의 방정식이 일단 먼저 구해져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거기다가 이제 x에다 0 넣어서 y를 구하시면 y절편이 될 거고, 그 접선의 방정식에 y에다가 0을 넣어서 x를 구해주시면 그게 x절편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접선의 방정식 구하기 위해서 일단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가장 기본이 되죠. Y는 f'(a) x-a 플러스 fa다 라는 거. 여기서 a는 접점의 x좌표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근데 지금 이 문제는 조금 문제가 있어요. 이 문제는 문제가 있어요. 뭐가 문제가 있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려면은 뭐 접점이 주어지던가 아니면은 뭐 기울기가 주어지던가 그것도 아니면 외부의 점이라도 주어져야 되는데 주어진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얘기죠. 물론 지금 점 P에서 접선을 긋는다고 하니까 지금 점 P가 접점인 건 맞는데 그래서 얘가 몇 콤마 몇이냐라는 거지. 그게 지금 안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우리는 지금 접점의 x좌표를 A로 잡았으니까 점 P의 x좌표가 A다라는 거고요. 그럼 그때의 y는 모르죠. 모르니까 그냥 B라고 일단 잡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x가 A일 때 y가 B일 때 그러면 그때의 뭐 세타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x가 A일 때 y가 B일 때가 지금 같은 상황이고 그러면은 코사인 2 코사인 세제곱이 A가 되는 2 사인 세제곱 세타가 B가 되는 어떤 세타가 딱 한 개 있을 거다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그 세타를 세타 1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세타가 세타 1일 때 x가 A일 때 y가 B일 때는 다 하나의 상황, 동시에 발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f'a를 구하기 위해서 f'x를 먼저 구하셔야 될 텐데 지금 이거를 지금 매개 변수로 주어졌기 때문에 dx dy로 그리고 dx dy는 d 세타 dx d 세타 dy로 바꾸시고 진행을 하시겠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d세타 dx 먼저 구해주시면은 미분 들어갑니다. 그러면 미분하시면 겉미분하시면 6 코사인 제곱 세타 되겠고요. 속에 거 코사인 세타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 되겠네요. 자, 그리고 y 미분해 주시면은 6 사인 제곱 세타 될 거고요. 속 미분하시면 코사인 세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약분, 약분, 약분 할 건 좀 약분 해주시고 남는 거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가 f'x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때 우리가 지금 뭘 구해야 되냐? f'a를 그래서 이제 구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세타에다가 a를 넣어주시면 안 된다라는 거. X에다가 a를 넣는 거죠. 근데 여긴 세타잖아. 세타에다가 a를 어떻게 넣어? 얘는 x인데, 그쵸? X가 a일 때의 세타, 즉 세타 1을 넣어주셔야 되겠다라는 거 조심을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f'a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1분의 사인 세타 1이 된다라는 거, 요거 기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1 사인 세타 1 분의, 아니 코사인 세타 1 분의 사인 세타 1 되겠고요. 자, 그리고 x 마이너스 a 그리고 fa. 근데 a가 x가 a일 때의 y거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가 지금 그걸 뭘로 잡았냐면 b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b 이렇게 해주시면은 x가 a일 때, y가 b일 때, 세타가 세타 1일 때의 접선의 방정식이 구해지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 어쨌든 좀 그지 같긴 한데 구했습니다. 이제 x절편과 y절편을 구하기 위해서 x에다가 0을 y에다가 0을 넣어보시면 되겠죠. 자, x절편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y에다가 일단 0을 넣어주시고 그러면은 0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은 얘를 넘겨버리면은 코사인 세타 1, 코사인 세타 1 분의 사인 세타 1 그리고 x 마이너스 a는 b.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0을 넣고 얘를 그냥 이항시킨 거예요. 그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넘겨줘야 되겠네. 그럼 x 마이너스 a는 뒤집어서 넘겨야죠. 그래서 사인 세타 1 분의 코사인 세타 1 이렇게 되겠고요. B. 그러면 이제 x는 그냥 여기다가 넘깁시다. 또 쓸라니까 귀찮네. 그래서 x는 이렇게 넘기셔서 플러스 a 이렇게 되겠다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얘가 x절편이 되겠다는 거죠.
근데 지금 얘가 지금 너무 복잡하다는 거지. 그러면은 사인 세타 1분의 코사인 세타 1이고요. 여기서 b가 뭐냐면은 y좌표예요, y. 그러니까 y에다가 b를 넣으시게 되면은 그때의 세타에다가는 세타 1을 넣어주시게 되면은 b가 2 사인 세제곱 세타 1 요거랑 이제 같아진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b 대신에 2 사인 세제곱 세타 1을 넣어주시고, 그럼 그때의 a, 그러니까 그때의 x 좌표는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a 대신에는 2 코사인 세제곱 세타 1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약분이 조금 되고요. 그러면 써주시면은 2 사인 제곱 세타 1 코사인 세타 1 플러스 2 코사인 세제곱 세타 1이 되겠고요. 그러면 2 코사인 세타 1으로 묶어낼 수 있거든요. 그러면 2 코사인 세타 1으로 묶어주시면은 사인 제곱 세타 1이랑 코사인 제곱 세타 1이 들어가면서 얼마? 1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야. 뭐가? X절편의 X좌표가. 그래서 A의 좌표가 2 코사인 세타 1, 0이 된다라는 거, 요거 일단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X절편 구했습니다. 그럼 이제 Y절편 구해야 되겠네요. 그럼 Y절편 구하기 위해서는 X에다가 0을 넣고 그때 Y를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Y는 X에다가 0 넣었으니까 그냥 곱해버리시면은 플러스 되면서 코사인 세타 1 분의 사인 세타 1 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고요. 근데 여기서 A가 얼마냐? 2 코사인 세제곱 세타 1이랑 같다라는 거고, B는 2 사인 세제곱 세타 1이랑 같다는 얘기죠. 그러면 얘도 약분을 조금 해서 정리를 좀 해 주시면은 코사인 제곱 세타 1 플러스 2 사인 세제곱 세타 1, 그러면 2 사인 세타 1으로 묶어주시면은 코사인 제곱 세타 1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1이 돼서 얘가 얼마? 0이 돼버리겠다는 얘기네. 아, 아니죠. 1이 돼야 되는 거죠. 1이 된다는 거죠. 1이 되는 거니까 요게 이제 남는다라는 거고요. 요게 뭐냐? Y절편, 점 B의 Y좌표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2 사인 세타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좌표, B좌표 구했고요. 선분 AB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X끼리 빼서 제곱하시면은 4 코사인 제곱 세타 1 되겠고요. Y끼리 빼서 제곱해 주시면은 4 사인 제곱 세타 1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해서 루트 씌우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4 묶어내고요.
코사인 제곱 세타 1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 1 들어가는 거니까 1 될 거고요. 루트 있으니까 2가 선분 AB의 길이가 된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